Picture หล่อมากค่ะ คุณหล่อมาก คุณจางหล่อมากเลยค่ะ
내 사진을 막 찍길래 왜 찍냐고 물었더니 너무 잘생겼대요.
ค่ะ จริงๆ ค่ะ ไม่โกหกค่ะจริง ๆ ค่ะ หล่อมาก
찡찡카 마이 차이 고호. 코콘카. 미션 힐스 골프 푸켓 도착했습니다. 네, 도착은 했는데 저기는 입구고요. 네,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. <laughs> 네, 클럽하우스 왔습니다. 아, 여기는 제가 10년 또 전에, 네, 한번 왔다 갔는데 기억이 없어요. 네, 사진도 안 남아있고 그래서 기억이 없습니다. 하여튼 그때는 되게 좋았던 기억이에요. 예, 굉장히 친절하십니다. 예, ใจดี ใจดีมากค่ะ.
안녕하세요.
네? 네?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More, more, more Korean people. We have a really great coach here.
<laughs> Thank you. <laughs> 아이고, 잘생긴 저기 한국 오빠 같다고 막 너무 아줌마들이 좋아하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굉장히 친절합니다. 아, 오늘 좀 조용하네요. 네, 아직 뭐 성수기도 안 됐고, 네, 그래서 네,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일단 pro shop 가서 티켓을 끊겠습니다. 미리 예약하시고 지불까지 하신 분들은 그냥 티켓만 받으시면 되고요. 예, 지불 안 하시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네, pro shop은 살짝 고급스럽고, 네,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
สวัสดีค่ะ Welcome Mission Hill
아, 굉장히 친절하고요. 예. <laughs> 예, 굉장히 친절합니다. 네, 카운터 직원. 아까 봤던 친구인데.
Again.
<laughs> 아, 와, 방금 저 친구 뭐, 라카룸까지 따라온다 그러네. <laughs> 라카룸 알려준다고. 아, 진짜 친절합니다. 네, 이제 라카룸 한번 가볼게요. 네, 라카도 이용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네, 라카룸 입구고요. 어우, 굉장히 시원하네요. 네, 여기 들어가서 이름 적고 키 받아가시면 됩니다. 네, 라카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라카는 좀 오래됐지만요, 그래도 깔끔하고요. 네, 처음 만들 때부터 이건 고급스럽게 만들어놔가지고, 네, 여전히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파우더 룸은 이렇게 <laughs> 작게 돼 있네요. 네, 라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여기도 이제 리조트를 끼고 있는 곳이라서 주로 리조트 손님들이 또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, 네, 라카가 크지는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네, 샤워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뭐 수건을 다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요. 샤워 공간 널찍합니다. 네, 널찍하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샴푸나 이런 걸 이렇게 짱으로 주네요. 네, 샤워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식당은 여기고요. 제가 점심을 안 먹고 와서, 네, 여기서 점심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간단하게 그냥 파크라파오 먹고 나가겠습니다. 네, 여기 18홀인데요. 네, 여기도 이제 화이트가 상당히 짧고요. 블루가 뭐 거의 화이트네요. <laughs> 블랙은 조금 버거울 것 같습니다. 네, 그냥 블루 치겠습니다 오늘. ทำไม picture. ทำไม picture.
Picture หล่อมากค่ะ คุณหล่อมาก คุณจางหล่อมากเลยค่ะ
내 사진을 막 찍길래 왜 찍냐고 몰랐더니 너무 잘생겼대요.
ค่ะ จริง ไม่โกหกค่ะจริงๆค่ะหล่อมาก
จริงๆ ค่ะ ไม่ใช่โกหก ขอบคุณค่ะ
หล่อเหมือนกับจางฮั่นเลยค่ะ
ขอบคุณค่ะ 1번 홀 파4 344야드입니다. 와, 이 홀은 뭐 그냥 완전히 튀어져 있네요. 왼쪽 벙커 있고 오른쪽 나무 조금 있고 그냥 페어웨이 광활합니다. 와, 뒷바람이 많이 분다. 네, 1번 홀 보니까요. 네, 잔디는 뭐 잘 심어져 있습니다. 네, 때깔은 네, 좋은 편이에요. 근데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. 네, 1번 홀 그린입니다. 여기는 살짝 높아요. 예, 포대 그린이고 벙커가 좀 되게 낮게 있네요. 2번 홀 파5, 네, 501야드입니다. 네, 이 홀은 저쪽 바닷가 쪽으로 계속 갑니다. 네, 여기 바다가 바로 옆이라서요. 네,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. 이 홀 오니까 예전 생각이 좀 나네요. <laughs> 이 홀만 좀 기억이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도 보시면 카트길 주변 잔디 정리 잘 되어 있고요. 네, 살짝 살짝 색깔 죽은 건 있지만 이건 뭐 비가 와서 그런 거고요. 네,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좋습니다. 아, two on 거리는 좀 먼데요. 네, 한번 질러 볼게요. 그래도. 아, 넘어는 갔는데, 예, 간당간당하게 넘었어요. 제대로 맞진 않아가지고. 지금 저기 벙커 쪽으로 갔는데 들어갔는지 옆에 있는지 모르겠네요. 네. 와, 제 공은 저기 벙커 근처에 떨어진 것 같았는데 이 뒤에까지 날라왔네요. <laughs> 와, 뒷바람이 너무 세니까 지금 어우, 엄청나게 날라왔어요 지금. 와, 3번 아이언 지금 거의 250년 날라온 것 같은데. 아! 3번 홀 파4 390야드입니다. 네, 이 홀은 오른쪽 dogleg입니다. 네, 지금 그린은 안 보여요. 산 꼭대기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, 예, 바닷가 쪽으로 갑니다.
Over bunker โอเคค่ะ
오, 약간 왼쪽이다. 와, 3번 홀 너무 예쁩니다. 와, 이 벙커랑 저 바다랑 저 뒤에 산이랑 섬이랑 어우러져 가지고요. 예, 진짜 예쁩니다. 티박스에서 보이는 건 이 벙커거든요. 네, 지금 이거 넘기니까 여기 공간이 좀 있네요. 근데 <laughs> 넘어오니까 또 벙커가 이렇게 많아요. <laughs> 네, 지금 115야드 정도 남았어요. 아, 이쪽은 이렇게 뭐 또 계곡이 있습니다. 오른쪽 가면. 아, 또 컸네요. 아, 뒷바람 진짜. 아, 뒷바람 컨트롤 <laughs> 힘드네.
In. Turn.
아, 4번 홀 파3 157야드입니다. 와, 이 홀은 완전히 바다를 보고 치는 건데요. <laughs> 앞에 다 벙커가. 와, 이 벙커밭 좀 보세요. 예, 벙커밭 광활합니다. 아이고, 저는 바람 타라고 왼쪽으로 쳤는데 바람 한 개도 안 타고 그냥 똑바로 와버렸어요. <laughs> 아, 진짜 바람 세게 불더만. 아, 바람 한 개도 안 타고. <laughs> 네, 여기는 이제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그린입니다. 아, 뭐 경치 끝내줍니다. 오늘 좀 흐리고, 예, 안개가 꼈는지 좀 뿌였습니다. 네, 쨍쨍한 날이었으면 경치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린도 상태는 되게 좋거든요. 예, 굉장히 크고 재밌게 만들어놨는데 이런 게 조금 아쉽네요. <laughs> 예, 비 때문에 그런 건지, 예, 좀 빨리 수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간만에 벙커 들어왔는데 또 벙커 세이브는 잘 됐네요. 네, 아, 2월 경치 너무 좋고 너무 시원하네요. <laughs> 아, 5번 홀 파4 344야드입니다. 네, 이제는 바다를 등지고 이제 갑니다. 이제 앞바람과 싸움이에요. <laughs> 전홀까지는 뒷바람이라서 거리 조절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좀 편했는데 이제 앞바람하고 싸워야 됩니다. 와우, 와, 저는 오른쪽으로 많이 밀린 줄 알았더만, 예, 페어웨이 가운데 와 있네요. 확실히 여기 착시가 좀 있습니다. 네, 그린은 저 물 넘어와서 있어요. <laughs> 네, 아까는 이제 뒷바람과 싸움이었는데 이제 앞바람과 싸움입니다. 네, 짧았어요. <laughs> 아이고, 네, 이걸 또 그린은 좋네요. 네. 오, 짧다 이거. 우와, 와, <laughs> 아, 보기. 6번 홀 파4 407야드입니다. 와, 이 홀은 또 앞바람까지 부는데 400야드가 넘어가는 홀이네요. 네. 네, 이 홀은 이 왼쪽으로 쳐야 된대요. 왼쪽으로. 네, 저기 타워를 보고 쳐야 된답니다. 이 나무를 넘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와, 이거는 제가 이쪽 왼쪽으로 좀 더 칠라 했는데 쳤으면은 그린 안 보일 뻔했네요. 예, 지금 치는 순간 살짝 밀려가지고 오른쪽 왔는데 그린은 잘 보이는데 또 라이가 안 좋습니다 지금. 와, 거리도 지금 많이 남았고, 아, 지금 앞바람 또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아, 그냥 잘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예, 그린 노렸다가는 뭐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네, 안전한 곳으로 잘 왔고요. 아, 여기 또 포대그린이라서 붙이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네요. 아이고, 좀 짧았습니다. 네, 역시 거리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. 네, 이 홀은 지금 모래를 뿌려놨네요. 네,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Go in, go in.
아, 진짜. 아, 예, 모래 때문에, 예, 안 구르네요. 7번 홀 파3, 예, 212야드입니다. 네, 지금 여기는 212야드인데요. 앞바람까지 그냥 막 어휴, 바람 엄청나게 붑니다, 지금. 이야, 이거 뭐, 예, 3번 아이언 갖고는 택도 없겠고, 우드도 좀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. 아, 진짜. 자, 드라이버 컨트롤 샷. 짧게 잡고. <laughs> 딱, 앞바람 이겨내고, 네, 220야드 치겠습니다. 네. 아, 이번엔 너무 똑바로 가네요. <laughs> 원래 약간 이제 페이드, 슬라이스성 페이드를 좀 주려고 했는데 완전히 똑바로 가버렸습니다 지금. 네. 아, 거리는 딱 맞췄네요. <laughs> 아, 근데 방향이 왼쪽으로 와가지고, 아, 진짜. 아, 방향 그냥 똑바로 칠 걸 잘못했네요. 예. 슬라이스 걸려다가 실패했어요. 네. 그래도 반은 성공했습니다. 거리는 맞췄어요. 네. 야, 스탑! <laughs> 아이고, 진짜, 예, 3홀 연속 보기했네요. 아, 이거 앞바람 적응이 안 됩니다, 지금. <laughs> 8번 홀 파4 334야드입니다. 네, 이 홀은 좌측 dogleg이에요. 예, 그린은 안 보이네요. 예. 네, 여긴 넘어오니까, 예, 그린은 바로 앞에 있어요. 예, 좀 짧은 홀이라서. 근데 여기도 앞바람이 좀 셉니다, 지금. 아이고, 예, 처음으로 붙였네요. 아, 근데 완전히 붙은 건 아니고, 예, 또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. 네. 아, 지금까지 이제 홀 돌아보니까요, 예, 코스 재밌습니다. 저쪽 바닷가 쪽은 제가 10년 전에 왔던 기억이 나네요, 좀. 근데 이쪽 홀들은, 예, 기억이 안 나요. 예. <laughs> 아무튼, 예, 코스는 상당히 재밌어요. 아, 그린만 좀 더 좋았으면, 예, 거의 뭐 완벽한 골프장인데. 네, 그러면 또 많이 비싸지겠죠. 네. <laughs> 네, 저 멀리서 봤을 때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였는데, 예, 잘 붙었네요. 그래도 이번에. <laughs> 예, 바람 감안해서 조금 강하게 쳤는데, 예, 잘 붙었습니다. 9번 홀 파5 501야드입니다. 네, 이쪽은 뭐 크게 위험 요소는 없어 보이고 그냥 일자로 쭉 뻗었네요. 잘 간 줄 알았더니만 벙커에 들어와 있네요. <laughs> 아이고 참네. 네, 어차피 여기는 뭐 앞에 물도 있고, 예, 그린도 안 보여서 잘라가야 됩니다. 네. 네, 여기는 서드샷쯤에 물이 있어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쳤는데 너무 많이 왔네요. <laughs> 네, 그린까지 지금 130야드 정도 남았어요. 오, 앞바람 감안해가지고, 예, 한 클럽 더 잡았더니만 딱 붙어버렸네요. <laughs> 와, 이 홀은 근데 아이언 실수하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 홀입니다. 네, 이쪽 다 뭐 벙커, 와, 턱도 엄청나게 높고 물 있고. 어우, 재수입니다. 재수. 이렇게 어려운 홀에서, 예, 딱 붙었어요. <laughs>
โอเค nice birdie.
아이고, 아까 연속 3홀 <laughs> 보기하더만 또 버디를 연속 2홀 해서, 네, 전반은, 예, one over로 마쳤습니다. 네. 아, 후반에 좀 잘 쳐야 될 텐데요. 네. 10번 홀 파4 366야드입니다. 네, 이쪽은 좌측 dogleg인데요. 네, 이쪽 나무 넘겨서 치든지, 예, 해야 될 것 같네요. 어우, 비가 내립니다. 네, 드라이버 잘 와가지고요. 네, 지금 70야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어이? 킥, <laughs> 킥이 왜 저렇게 돼? <laughs>
Get in. Nice par ค่ะ
11번 홀 파3 139야드입니다. 네, 이 홀은 별로 어려운 건 없어 보이는데 지금 핀대가 벙커 바로 위에 있어요. 네, 살짝 오버했네요. 여기 내리막 타고 좀 굴렀나 봅니다. 아, 어우, 씨. ไม่ใช่ 큰?
ดินนะ ขึ้นนิดหน่อยค่ะ ขึ้นแล้วก็ down.
어?
Get in. Nice par.
아, 전반을 다 돌았는데 아직도 그린 스피드 적응이 안 되네요. <laughs> 네, 오늘의 캐디, 예, ชื่ออะไรครับ ชื่ออะไรครับ นุ้ย นุ้ย อายุเท่าไรครับ 36.
ชื่อนุ้ยค่ะ นุ้ย 36ค่ะ
아우, 기타 16. ไม่ใช่ 오, <laughs> 되게 어려 보이는데.
ไม่ใช่
네. 캐디 number?
ไม่มี I working job today.
ไม่มี 아, 예, 여기 상주하는 캐디가 아니라 그냥 알바 캐디 같네요. 알바 캐디. 예. 12번 홀 파4 446야드입니다. 네.
아, 제일 긴 홀에서 드라이버 잘못 맞아가지고요. 예, 오른쪽 밀린 데다가 거리도 지금 많이 남았어요. <laughs> 아, 좀 긴 홀에서는 잘 쳐야 되는데 힘이 더 들어가니까 드라이버 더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네. 페이드 싹 걸려가지고 핀 옆에 떨어졌는데 좀 굴렀어요. 아, 예, 잘 맞았네 이번에. 어려운 라이에서 잘 쳤습니다. 이게 모래 튀는 게 보여가지고 구른 줄 알았더니만, 예, <laughs> 맞고 바로 섰네요. <laughs> 예, 200야드 5번 아이언 쳤습니다. 어려운 라이에서 잘 쳤습니다. 13번 홀 파5 559야드입니다. 네, 여기는 티샷에서 왼쪽으로 가면 다 벙커네요. 다 벙커. 이렇게. <laughs> 네, 지금 또 바닷가 쪽으로 갑니다. 예, 뒷바람 좀 많이 불어줬으면 좋겠네요. 예, two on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. 네. 네, 이 홀은 벙커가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. 네, 저 바닷가까지 이쪽에도 벙커고 다 벙커네요. <laughs> 아, 런이 좀 생겼으면은, 아, 진짜 two on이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, 여기도 지금 비가 많이 와서, 예, 그냥 뭐 공이 서버립니다. 네. 왼쪽으로 쳤는데 약간 밀렸어요. 근데 저기도 공간이 있다고 하네요. 다행히. 아이고 참. 네, 여기는 이제 분위기가 좀 링크스 코스 같아요. 네, 나무 없고 그냥, 네, 홀들이 다 이어진 그런 링크스 코스 같습니다. 네, 바다가 보이는 게 조금 이제 다른 거죠. <laughs> 와, 여기도 경치 좋네요. 네, 네, 오른쪽으로 밀렸지만 이쪽에도 공간이 많아가지고, 네, 공은 잘 왔습니다. 아, 바람이 관건이네요 또. 와, 여기 경치 좋네요. 네, <laughs> 여기는 뭐, 예, 벙커가 아니라 백사장입니다. 백사장. <laughs> 와, 지금 물이 좀 빠져가지고 이제 갯벌이 좀 드러나 있는데, 아, 그래도 뭐 경치는 죽입니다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좀 뿌해가지고, 네, 좀 그게 아쉽네요. 네. 아, 네, 골프장은 정말 예뻐요. 네.
Birdie, birdie.
Yes!
Nice birdie, nice.
<laughs> 아이고, 간만에 조금 긴 거 들어왔습니다. 아, 짧은 게 아니라. 아, 기분 좋네요. 네. 아따, 이쁩니다. 어우, 그냥, 어우, 경치. 네, 끝내주네요. <laughs> 이 한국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, 이 바다가. <laughs> 아, 아무튼 멋있습니다. 예. 14번 홀 파4 319야드입니다. 네, 이 홀은 조금 짧은 파4인데요. 네, 원래 짧은 곳에는 좀 위험 요소가 있기 마련인데, 예, 없어 보이네요. <laughs> 예, 오른쪽 저 계곡, 왼쪽 벙커, 예, 저거만 뭐 조심하면 별거 없어 보입니다.
Go in.
아,
Nice par ค่ะ
15번 홀 파5 487야드입니다. 네, 여기는 좀 좁아 보여요, 페어웨이가. 예, 물도 좀 들어와 있고. 야, 좀 짧은 파5라서 two on 한번 헬라 뜨면 안 되겠네요. 예. 앞바람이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예. 아! <laughs> 네, 여기 대체적으로 페어웨이가 좀 넓은 편이에요. 네, 그래도 뭐 밀리고 땡기면 답이 없지만 <laughs> 아무튼 좀 편안하게 막 지를 수 있는 그런 골프 코스입니다. 그린만 좋았으면, 예, 진짜 좋은 코스인데 <laughs> 아깝습니다. 네. 뭐야, 둥둥둥둥. 와. 16번 홀 파3 153야드입니다. 네, 여기는 뭐, 예, 약간 포대 그린인데, 어려운 건 없는데 짧으면, 예, 벙커 폭이네, 폭. <laughs> 아이고, 짧아가지고 뭐 비탈에 서 있네요. <laughs> 어려운 라인데, 아, 참네. 아, 그래도 잘 붙였습니다. 아, 진짜 그린. 아, 그린 너무 안 좋아, 너무 안 좋아. 예. 17번 홀 파4 297야드입니다. 오, 뭐 이렇게 짧아요, 여긴 또. <laughs> 네, 여기는 페어웨이 undulation이 좀 심하네요. 예. 그린까지 297야드. <laughs> 네, 아이고, one on은 힘들겠습니다. 네. 아, 지금 이게 이제 뭐 그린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요, 이게 통기 작업한다고 구멍을 다 뚫어놓고 모래를 뿌려놔가지고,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 나중에는 뭐 좋아지겠죠. 아, 아무튼 이제 그린이 <laughs> 똑바로 안 가니까, 예, 집어넣기가 좀 어렵네요. 네. 마지막 홀 18번 홀 파4, 예, 352야드입니다. 네, 이 홀은 우측은 다 물이에요. 네, 이제 마지막 홀, 네, 18번 홀 페어웨이인데요. 네, 이 벙커 넘어오면은 공간이 약간 있어요. 아, 여기는 그래도 벙커가 많아가지고 <laughs> 잘 쳐야겠네요. 와, 이거 넘어가면 또 완전 내리막이에요. 물 쪽으로 또 흐를 수도 있겠습니다. 네, 아, 야, 여기 그린 공략하기가 까다로운데요. 조금만 밀리면 그냥 물이네요. 와.
와, 앞바람 세가지고 또 한 클럽 크게 잡았더니만 또 이렇게 컸네. 와, <laughs> 진짜. 와, 이거 two putt 하겠나 모르겠네요. 예. 오른쪽 보고, 오른쪽 많이 보고. 확실히 two putt가 어렵네 여기. 예, 내리막도 좀 심하고 기울기도 길어져 있어가지고 two putt 힘듭니다. 오, 오, 들어갔어. <laughs> 와, 아이고, 예, 재수입니다, 재수. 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ขอบคุณค่ะ. 예, 수고했어, 수고했어. 네, 오늘 전반 1 over, 후반 1 under, 네, 72개 이븐 쳤습니다. 네, 그린이 좋았으면 한두 개 정도 더 줄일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예, 좀 아쉽네요. 네, 미션힐스 푸켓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칸차나부리 미션힐스랑 같은 회사입니다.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를 또 같이 했고요. 하지만 예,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바다도 보이고요. 예, 좀 뭐랄까 페어웨이가 좀 더 넓고 좀 시원시원하고 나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네. 코스 자체는요, 예, 여기도 상당히 좋습니다. 뭐 페어웨이도 좋고요. 뭐 티 박스 같은 것도 정돈이 잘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클럽하우스도 뭐 나름 좀 오래됐지만 고급스럽고요. 네. 뭐 괜찮아요. 네, 다만 <laughs> 이제 지금 이제 우기다 보니까, 예, 그린 작업을 좀 너무 많이 해놨어요. 통기 작업도 하고 있고 또 그린 망가진 부분도 좀 많고, 네, 그래서 그린이 좀 별론데 아마 이제 성수기 때나 이제 우기가 아닐 때 오시면 그린은 괜찮을 거예요. 지금 이제 보시면 이런 홀들 또 몇 개 홀들은 그린이 되게 좋았거든요. 네, 아마 평상시에는 이제 이 정도 컨디션을 유지할 텐데 지금 우기다 보니까 <laughs> 그린이 너무 많이 망가졌어요. 네. 그렇다고 해도 그린은 좀 보수가 좀 시급합니다. <laughs> 푸켓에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이요, 미션 힐스도 한번 좀 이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, 우기 때 그린 안 좋을 때 오시면 오늘 같은 <laughs> 그런 그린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건 좀 피해 주시고, 예, 성수기나 이제 우기 아닐 때 오시면요, 네, 그린 좋을 때 오시면 미션힐스 푸켓 굉장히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네, 진짜, 예, 그린이 <laughs> 너무 아쉽네요. 나머지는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코스인데, 풍경도 너무 좋고 바다도 보이고 <laughs> 아쉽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